유도순 목사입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우리가요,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진 사람들입니다. 이는 능력이 심히 큰 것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람이라. 아멘. 자, 오늘은요, 바벨탑이냐 번제단이냐 다른 점을 아시나요? 바벨탑과 번제단의 다른 점이요. 바벨탑 이미지입니다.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clears throat> 그리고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여러분, 이 말씀이 무심한 말이겠습니까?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그냥 저들이 바벨탑을 쌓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말씀만 하고 있는 게 아니라 벽돌로 돌을 대신했다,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했다, 이렇게 말씀한다는 점입니다. 어디에 근거해서 이렇게 증언하고 있는가? 우리는 이를 탐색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요, 시내산에서 명령한 말씀입니다. 내가 내게 돌로 제단을 쌓거든 다듬은 돌로 쌓지 말라. <clears throat> 여러분, 왜 이렇게 명령하셨나요? 제단을 쌓을 때 다듬은 돌로 쌓아야 보기도 좋고요, 또 정성이 들어간 거 아닌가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다듬은 돌로 아름답게 쌓을까, 이렇게 궁리하고 있는 건 아닌가요? 그 점은 이 본제단에서 드려지는 제물이 누구의 무엇에 대한 그림자인가, 이 점에서 분명해집니다. 우리의 구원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독적으로 그리고 단번에 완성하신 것이지, 우리가 거기다 뭘 첨부를 해야, 예를 들어 할례를 더해야, 할례를 받아야 구원 얻는다, 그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창세기도 모세가 기록을 하고요. 출애굽기도 모세가 기록을 한 겁니다. 모세가 창세기를 기록을 할 때 바로 이 말씀을 염두에 두고요. 근데 저들은 벽돌로, 벽돌은 사람이 만든 거죠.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요즘 말로 하면 시멘트입니다. 그거로 진액을 대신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록을 한 것은 오늘 이 말씀을 상고하는 우리들에게 경고가 되기 위해서요. 너희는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내가 종으로 그걸 쪼면 부정하게 함이라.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얻는다고 그랬죠. 아, 그들이 이런 말씀을 좀 알았다면 대표적으로요, 벽돌로 돌을 대신한 건물이 이런 신전들이죠. 우리가 문화유산이라는 걸 보면요, 대부분의 우상의 신전들이었어요. 아, 이 점에서 오늘의 예배 설교가 이렇게 돌로 제단을 쌓은 건가, 벽돌로 돌을 대신한 건 아닌가, 인본주의냐 신본주의냐, 이걸 돌아보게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최초로 대신한 사건과 그 주동자가 누군지 압니까? 누구인지, 이거 잘못됐네요. 누구인지 아십니까? 금송아지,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로다. 금송아지를 만들었죠. 그러면서 내일은 여호와의 절이니라. 예를 들면 내일은 주일이다. 내일은 뭐 성탄절이다. 예, 뭐 이런 식이죠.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먹고 마시고 뛰놀았죠. 여러분, 형식만 보면요 똑같다는 거예요. 예배 순서, 이름 거의 똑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들이 이걸 분별하기가 어려운 거죠. 그들도 주기도문도 하고 사도신경도 외우고 말입니다. 아, 하나님을 금송아지로 대신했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표지가 뭔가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아, 이성호 교수는 참된 교회의 표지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신학교에서는 말씀이 바르게 선포되고 있느냐, 성례가 바르게 시행되고 있느냐, 권징이 또 시행되고 있느냐, 이 셋을 꼽습니다.
여러분, 최초로 대신한 사건과 주동자는요, 하나님을 금송아지로 대신했어요. 그리고 놀랍게도 대제사장인 아론이 주동자였다는 겁니다. 일반 성도가 아니라 아론이 주동자였다. 자, 솔로몬 왕의 아들 르호보암이 솔로몬 왕을 이어서 다윗 왕국의 왕이 됐죠. 그런데 그가 대신한 사건을 아십니까? 르호보암이 말이죠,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뛰어나게 노엽게 하였으니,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주 뛰어나게 하나님을 노엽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애굽 왕에게 붙이셨어요. 그래서 애굽 왕이 말입니다. 성전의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모두 다 빼앗아 갔어요. 네, 솔로몬이 만든 금방패를 다 뺏어왔는데요. 큰 게 300개, 작은 것이 200개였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 르호보암이 어떻게 했나요? 회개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말입니다. 회개를 하지 않고 르호보암 왕이 그 대신 놋으로 방패를 만들어 금방패였던 걸 놋으로 만들어 가지고 말이죠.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갈 때 여러분 얼마나 뻔뻔합니까? 얼마나 심령이 마비가 된 겁니까? 하나님 성전에 들어갈 때 그 방패를 들고 들어갔다가 나와서는 다시 제자리에 놓고 그랬다는 거죠. 모조품이 된 다윗 왕국이죠. 여러분, 하나님 하나님 하면 똑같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자신이 만든 인조 하나님도 있어요. 모조품이 됐어요. 금이 놋으로 바뀐 거죠. 이사야 선지자 당시에 말입니다. 아하스 왕, 물론 다윗의 왕, 이제 그 유다 왕입니다. 대신한 사건을 아시나요? 이 아하스 왕이 말입니다. 앗수르 다메섹에 갔어요. 그러다 제단을 보고, 그리고는요, 구조와 양식을 그려서 제사장 우리아에게 보냈어요. 이대로 만들어라 하고 말입니다.
그러면은 대제사장 우리아가 이건 안 됩니다. 이것만은 안 됩니다. 그랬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진실한 증인 제사장 우리아라. 이사야서에서는 그렇게 말씀해요. 근데 그가 아예 구조와 양식대로 만든 거예요. 아하스 왕이 오기 전에 만들었어요. 여러분, 문제는 성경을 보는 관점의 문제입니다. 여기 바울이 말이죠. 에덴에 갔다가 그 신전들을 봤죠. 우상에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이 격분해가지고요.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음이 격분했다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들은 아테네 가서 이런 신전을 보면서 감탄을 하고 그러고 있는 건 아닌가요? 바울은 마음에 격분했어요. 그렇다면 다윗의 자손인 아하스 왕이 이방 앗수르에 가서 제단을 보고는요, 역시 격분을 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감탄을 한 거예요. 그래서 구조와 양식을 그려서 말해요. 이대로 만들라. 그리고 놋제단을 옮겨다가 그 제단 북쪽에 두니라. 이 놋제단이 뭡니까? 이게 하나님의 명하신 대로 지은 본제단입니다. 놋제단. 이 점에서 오늘 우리들은 십자가 복음을 이렇게 옆으로 밀어놓고 있는 건 아닌가. 이걸 정말 심각하게 반성하게 되는 거죠. 놋제단을 옮겨다가 그 제단 북쪽에 두니라. 그리고 물두멍 거기서 주님의 보혈을 상징을 하죠. 그 자리에 옮기고 옆판을 떼내고, 가히 구약 성경에 나타난 다른 복음인 거죠. 그리고요, 번제와 속죄제와 화목제를 바로 이 큰 제단에서 불살랐다. 이 번제 화목제를 하나님이 받으셨을까요? 그런데 백성들은 어땠을까요? 이거야, 아, 저 단을 봐, 장엄하잖아. 그랬을 건 아닌가요? 야곱이 쌓은 두 단을 아시나요?
야곱이 지금 하란에서 말입니다. 20년 지난 후에 하란에서 지금 돌아오죠. 장막친 밭을 100크시타에 샀으며 세겜에서요. 여러분, 여기 샀다고 그래요. 아브라함은 평생을 장막에서 지내고요. 아브라함은 자기가 부동산 뭘 샀다는 게 없어요. 유일하게 가족 묘지, 예. 사라를 장례하기 위해서 막벨라 굴 그거 하나만은 산 거죠. 왜냐하면 거기에 하나님의 언약을, 믿음을 심기 위해서요. 이 땅을 하나님이 주신다 했다. 말뚝을 받기 위해서요. 그리고 자손들에게 이걸 물려주기 위해서요. 그런데 야곱은요, 장막친 밭을 샀어요. 창세기에서 이렇게 샀다는 건 이게 최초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제단을 쌓고 엘엘로헤 이스라엘. 이걸 무슨 말입니까? 엘은 하나님이란 말이거든요. 하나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러분, 얼마나 장엄하고 아주 거창한 이름입니까? 누구보다도 하나님 중심인 것 같죠? 엘엘로헤 이스라엘. 여기 하란에서 돌아오다가 여기가 세겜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베델인데요. 하나님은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그러십니다. 무슨 뜻인가요? 베델에서 야곱을 만나 주셨죠. 그리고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이다. 그리고 그 메시아 언약을 야곱에게 이렇게 계승을 시켜주신, 나는 언약의 하나님이라는 거죠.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그러십니다. 야곱이 세겜에서 거기서 집을 짓고 말이야 살려고 그러다가 그 딸 디나가 성폭행을 당하는 그런 사건이 일어나고 그랬죠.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여러분, 거기가 성경의 거기를 좀 주목해 보십시오. 창세기 22장 2장에서요. 2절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이제 내가 지시하는 한 산 거기 가서 거기서 번제를 드리라. 거기입니다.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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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입니다.
야곱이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뒤늦게 깨달은 거죠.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리 하노라. 여러분, 베델과 세겜의 다른 점이 뭡니까? 베델의 어떤 땅에 그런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베델에는 언약이 있었고 세겜에는 언약이 없었던 거죠. 거기서 제단을 쌓고 엘베델이라, 베델의 하나님, 엘엘로헤 이스라엘, 엘베델, 베델의 하나님. 그러면 또 심각하게 고민하게 되죠. 오늘날 우리들이 쌓는 단은 엘엘로헤 이스라엘이냐 엘베델이냐. 언약의 십자가 복음의 그 토대 위에서, 그 반석 위에서 드려지는 예배냐. 결론입니다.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에는 이렇게 부지다오마 너희가 이걸 알지 못하느냐. 문제가 여기에 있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도 부자라, 부족함이 없다. 그런데 벌거벗고 눈 멀고 그걸 알지 못하도다 그랬죠. 오늘날 우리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성경을 상고해 보세요. 분명히 잘못하고 있는데 알지 못한다는 공통점이 있어요. 이건 옛날 얘기가 아니라 오늘의 우리들의 얘기일 거예요. 저 같은 목사님들이 다 자신은 하나님 중심이고 말씀 중심이고 주님 중심이고 가장 바르게 하는 줄로 알고 있죠. 우리는 가인의 제물만 받지 않으셨다, 그것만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닌가요? 이사야 때도요, 내 마당만 밟을 뿐이라 그러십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도요, 여호와의 성전이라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그리고 말라기, 구약성경 마지막 책 말라기, 너희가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차라리 성전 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그렇다면 구약시대에 끊이지 않고 상번제를 드렸는데 하나님이 그걸 기쁘심으로 받으신 때는 얼마나 되는가? 이사야, 예레미야, 말라기야, 물론 그 사이에 있는 무슨 에스겔서 다 마찬가지입니다.
얼마나 심각한 문제입니까? 그런데 그러다 그들은 바벨론에 의해 멸망을 당했죠. 그러면은 신약시대는 어떻습니까? 이 복음이 말입니다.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이 어떻게 계승해 내려왔는가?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빛이 찬란하게 빛이 있으라 하신 때는 얼마나 되는가? 복음서, 서신서를 기록해서 전해줬죠. 사도들이 순교하면서 이걸 기록을 하고 그리고 보수하고 이걸 전해줬죠. 만일 복음서, 서신서를 기록해서 전해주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모세가 모세 오경을 기록을 하고 선지자들이 선지서를 기록을 해서 우리에게 전해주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우리는 근거가 없게 되는 거죠. 속사도 시대의 익나티우스, 이분은 안디옥의 바울의 그 거점이었던 안디옥 감독이었는데, 그리고 폴리감 칭찬받은 서머나 교회 감독이었다. 이들이 순교를 당하면서 복음을 보수했어요. 그런데 콘스탄티누스의 칙령, 로마 황제가 기독교를 인정을 했죠. 공인을 하고, 그리고 자신도 예수를 믿고, 이것이요 지금 둘로 크게 갈라집니다. 한쪽에서는 콘스탄티누스를 성자로 모시고 있어요. 성자다 그분은. 한쪽에서는 콘스탄티누스에 의해서 복음이 로마를 정복한 게 아니라 로마가 복음을 정복을 했다. 반대로 보고 있습니다. 이때부터 신앙과 정치가 일치가 됐어요. 그래서 권력 다툼을 하고 자리 다툼을 하고 말해요. 정치와 교회가 이게 유착이 돼가지고요. 부패하고 타락하고. 교회사를 읽어보세요. 아주 실망스러워요. 믿음이 약한 사람은 낙심할 정도예요. 그렇게 복음이 계승되질 않았어요. 이단들은 이렇게 들끓었죠 또. 그러다 종교개혁이 일어났어요. 그런데 잠깐 빛이 발했죠. 그 후는, 그리고 현대교회는요. 이는 참 심각한 문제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우리는 복음을 인문학이나 자기개발이나 심리학이나 이런 거로 대신하고 있는 건 아닌가. 왜냐하면 이렇게 설교를 해야 성도들이 감명에 받거든요. 인간 중심이니까요. 이렇게 하고 있는 우리는 이걸 복음을 이렇게 바꾸고 있는 건 아닌가. 어디에 그림 이미지입니까? 베델입니다. 아, 베델로 올라가 단을 쌓아라 그러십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베델로 올라가십시다. 성경으로 돌아가십시다. 복음을 다시 회복하십시다. 거기에는 하늘문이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사닥다리가 땅과 하늘에 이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르락내리락하는 교제와 교통함이 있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두렵도다 이것이요. 이는 하나님의 전이요 하늘의 문이로다. 베델로 올라가십시다. 아멘.